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면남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게임이라고 한다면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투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이천십 년 최고의 비디오 게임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것처럼 라오어 유저들의 자부심은 대단한 수준입니다. 저 가면남 또한 라오어 매니아 유저라서 그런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리뷰를 하려고 했지만 뒷북을 또 치고 말았네요. 라오어가 나온 지 약 칠 년 후 라스트 오브 어스 투가 출시되었습니다. 십일일에 게임 전문 매체들이 일제히 호평을 쏟아내었습니다. 특히 전작 못지않게 성공적이었다는 평이 일반적인데요. 가면남 또한 라오어가 나오길 손꼽아 기다렸기 때문에 딱 주문을 미리 해놨는데요. 그래서 정식 출시하자마자 게임을 바로 해봤는데요. 일주일 후인 지난달 라오어투가 정식 출시되었고 게이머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듀얼쇼크를 잡았는데요. 플레이 타임 두 시간이 흐르자 유저들은 분노를 넘어 공포와 마주하게 됩니다. 을 본 이후에는 회의감에 빠졌다는 유저들도 있었습니다. 라오어투의 제작사 너티독과 호평을 쏟아낸 평론가들을 증오하기에 이르렀는데요. 투가 게이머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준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초반부터 라오어의 주인공을 죽게 하는 스토리를 너무 고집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삼 년에 출시된 라오어는 그래픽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이 플레이스테이션 쓰리보다 그래픽이 좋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라오어투는 한 걸음 더 나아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 가면남이 봤을 때도 라오어의 기술력, 그래픽은 매우 좋다라고 생각됩니다. 아재 아재 나는 아재. 팰리스 세계관과 걸맞게 폐허된 건물들과 거대한 나무들의 조화를 보고 있자면 가슴이 절로 웅장해지는 표현이 될 정도로 그래픽은 끝내주는데요. 자신의 생일날을 회상하는 부분, 특히 이 부분이 가면남이 뽑은 라오어투의 그래픽의 극한이었습니다. 조엘이 함께 수영하는 장면에서 수면에 비친 풍경과 물의 질감은 현실에 가깝다는 단순한 표현으로는 평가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에, 엘리가 너무 이뻐서 여자친구 삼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다고요. 아재 아재. 엘리가 공룡박물관 앞에 있는 티라노사우루스와 맞닥뜨렸을 때 보인 장면 또한 완벽했습니다. 빽빽한 숲속에 물이 고여있고 하늘에서 지표면으로 내리쬐는 햇빛으로 인해 물가에는 반사된 숲의 풍경이 보입니다. 찰진욕으로 감탄하는 엘리의 대사가 유저들의 심경을 대변한다고 할까요? 행복해 보였습니다. 바로 우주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신기하게도 여기서 더빙을 하니까 목소리가 정말 우주에 있는 것처럼 목소리가 게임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는 액션이 개선된 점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있던 시스템은 개가 냄새를 맡게 해서 유저가 바쁘게 움직이게끔 해야 했던 점이었는데요. 이제는 암살로만 그치지 않고 지능싸움으로 바쁘게 움직여야 하는 좀 더 전략적인 싸움으로 필요해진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중간중간 액션뿐만 아니라 기타 선율 또한 음악적 힐링을 유도했고요. 전투 방식이 다채로운 부분과 회피 액션도 새롭게 추가되었기에 전투의 지겨움도 줄었습니다.